재규어 XE 차량인데요. 누수로 입고됐어요. 이게 보시면 생각보다 물이 많은데요. 조수석 뒷좌석 누수로 입고된 재규어 XE 차량입니다. 예, 생각보다 많은 물이 있는 걸 확인합니다. 이 물이 어디서 왔는지부터 확인이 필요해 보여요. 재규어 XE 조수석 뒷좌석 누수입니다. 물이 많아서 물 좀 뺄게요. 왜냐면 어디서 물이 들어오는지 몰라서 물 좀 빼겠습니다. 이게 스폰지에 물이 엄청 많아요. 이거 보세요. 예, 스폰지 이렇게 많으니까 자연 건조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려요. 전문 업체 이용해서 열풍기 작업하셔야 완전 건조됩니다. 저희는 물 들어온 원인부터 방수할게요. 예, 바닥에 고여있는 물을 어느 정도 좀 뺐어요. 다시 물이 고이는지 눈에 보이는 데서 들어오는지를 찾아야 됩니다. 일단은 5포인트 정도 나눠서 물을 뿌릴 거고요. 수압으로. 재현이 안되면 매장 내부의 장비 이용해서 또 한번 부분 부분 나눠서 집중적으로 테스트할 겁니다. 자동차 누수는 재현이 돼야 잡을 수 있어요. 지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재현을 시키기 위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누수로 입고된 재규어 XE입니다. XE. 매번 말씀드리지만 자동차 누수는 재현이 돼야 돼요. 지금 위치 변경하면서 범인이 찾아질 때까지 테스트할 거예요. 드디어 물 들어오는 거 찾았습니다. 여기서 들어와서 이렇게 물이 고이네요.
네, 바닥에 물이 많았던 앞좌석인데요. 네, 석션하고 드라이기로 1차 건조까지는 해놨어요. 네, 깨끗하죠? 물 하나도 없어요. 대신 스펀지에 있는 물은 완전 건조는 오늘 안 됩니다. 전문 업체에서 열풍기로 말려야 완전 건조가 돼요. 출고 전에 제습기도 한번 쾌속으로 돌릴게요. 듀얼 인버터로요. 지금 물통에 물 하나도 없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. 제습기에서요.